안녕하세요 형님들, 무과금 다계정으로 게임을 즐기고 있는 꽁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형님은요, 어이구어후 형님 캐릭이에요. 캐릭터가 너무 좋아요. 엄청난 캐릭을 형님들께 보여드릴 생각에 너무 기쁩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자, 5 에스카로스의 투구, 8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5 사냥꾼의 휘장, 7 빛나는 민첩의 경갑, 9 축복받은 악몽의 장궁, 5 거대 여왕개미의 은빛 날개, 5 에스카로스의 갑옷, 7 고대 명궁의 가더, 5 에스카로스의 부츠, 5 에스카로스의 장갑, 5 신성한 민첩의 갑반, 7 축복받은 룸티스의 검은 귀걸이, 6 축복받은 룸티스의 금빛 귀걸이, 민첩의 벨트에 갱어 보스의 목걸이, 6 축복받은 스내퍼의 용사반지, 7 축복받은 스내퍼의 용사반지, 그리고 5 축복받은 신성한 민첩의 반지, 그리고 6 블루딘의 저주, 그리고 3 민첩의 팔찌, 6 축복받은 빛나는 방어의 팔찌, 분노의 룬, 7 민첩의 룬, 그 다음에 7 수호의 인장, 7 회복의 인장, 그리고 4 활용의 수정. 자, 변신은 전설 17개, 영웅 69개, 그리고 희귀 115개, 그리고 마법인형. 마법인형은 16개, 영웅 25개, 희귀는 27개. 자, 성물은 전설은 없으시고 영웅 6개, 그리고 희귀는 17개. 스킬은 필스는 없으신데 전설은 7개, 전설 7개에 영웅 11개. 컬렉션은 등록률 56%에 완성률 50%. 수호성은 조우 19칸, 아툰 14칸, 질리언 12칸, 크리스터 12칸, 그리고 실로테 10칸. 자, 에바는 11번에 6시, 하아그리오는 12번에 7시하고 1칸, 마프르는 11번에 7시, 하이아는 양이신데 자물쇠 3개 남으셨고요. 드랑카이는 10번에 6시하고 1칸, 아이나사드 13번에 7시, 실레는 12번에 7시하고 2칸. 자기는 준남자기 1이고요.
엘릭서는 23개 드셨어. 엘릭서 23개 드셨고, 하프 엘릭서 1091개, 확장 횟수 8번, 원거리 데미지 235, 원거리 명중 328, 그리고 물리방어력 283, 마방 398, 데미지 reduction 65, PVP 데미지 reduction 36, 그리고 PVE 데미지 reduction 21. 아, 합리력 86이네요. 사냥. 경험치 획득량 증강 205.8%.
캐릭터가 너무 좋지 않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